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경산 대임지구 제일풍경채 S1블럭 10월 사전청약 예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사전청약 공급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경산시 대임지구 내 S1블럭에 들어가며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29층으로 총 4개 동 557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사전청약이 507세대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84A 타입이 총 세대수는 363세대인데 사전청약이 331세대가 나오고 84B 타입이 109세대 중에서 99세대가 사전청약 나오고 107타입이 85세대 중에서 77세대가 사전청약 공급될 예정입니다. 공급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공급 일정은 기관추천 특별공급에서 나온 일정이기 때문에 인허가 과정이라든지 업무 추진 중에 다소 변동될 수도 있다는 거 염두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 예정일은 10월 14일 목요일이 되겠고 특별공급 접수는 10월 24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11월 1일 화요일에 있겠습니다. 모집 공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택 건설지역인 경산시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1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1순위 자격이 주어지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경산, 경북, 대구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경산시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이건 순수한 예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사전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 필요하겠습니다. 일반 공급 가점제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40%, 추첨제 60%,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초과에서는 100% 추첨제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청약통장 예치금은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경산에서는 200만원의 예치금이 필요하고 102제곱미터 이하에서는 300, 135제곱미터 이하에서는 400만원의 예치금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예치금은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예치되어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